Hi. Hi, hi. 잠깐 켰어요. 귀여운 말. 뭐 하세요? 오늘은 샴메를 했기 때문에. 브이로그 봐요? Good. 숙제예요? 무슨 숙제예요? 이거 보여줄까? 오늘 새로운 화분. 예쁘지? 여인초라는 화분. 이브 언니 브이로그 보고 있었어요. 언니 여보야 거꾸로 하면 뭐게요? 야 보여. 야 보여. 이브 뭐 시켜 먹을까요? 추천 좀. 저는 햄버거를 먹었거든요. 그러니까 햄버거 추천합니다. 햄버거랑 감자튀김 추천해요. 디자인 숙제예요. <gasps> 디자인 숙제 어렵겠다. Can you say ti amo please? Ti amo. Ti amo.
지금 밖에 나갔다 와서 손이 빨개요. 이브로그 오프닝 노래 감성 좋다고요? 이브이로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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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이브이로그 이건가? 진짜 막 쳤어요. 일부러 막 하고 싶어가지고. 머리가 볼륨이 다 죽었군. 근데 언니 보면 숙제하니까 할만하다. 다행이다. <laughs> 멀티가 가능하시군요. 언니가 여인이라서 여인조를 가져온. 그치. 남자는 아니니까. 언니, 오늘 언니 없네? 미안. 습관돼가지고. 오늘 퇴사했는데 퇴사푸드 추천해줘. 속 시원해. 축하드려요. 드디어 퇴사. 퇴사푸드. 횟소 어떠신가요? 회소주. 맛있겠다. 자칭 언니 너무 맛있어? 아, 습관됐어. 오늘 일 다 끝났어? 다 끝났어. How was your day? Good. Very good. Can you sing you? 나를 봐줘. 이제 all my life. 빰빰빰 by my life. 언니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쉬었어요. 축하해요. 잘했어. かわいい。ありがとね。最近になかったの 아닌데. 最近になった。最近になった単語は道が混んで、미치가 콘데, 아, 뭐더라? 까먹었다. 미치가 콘데, 아, 뭐더라? 아, 道が混んで約束に遅れてしまいました。道が混んで約束に遅れてしまいました。急に雨が降って濡れてしまいました。全部食べちゃいました。早く会いたいですね。 그리고 이거 제일 마음에 들었던 문장. 今日はなぜか何もしたくないです。今日はなぜか何もしたくないです。上手ですか？早く会いたいです。私も、私も、本当に。ほんまに。언니 뒤에 말 인형 뭐예요? 런던 베이글 뮤지엄 말이에요. 예쁘죠?